자, 오늘도 비스트로드라는 모바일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초반부터 굉장히 많은 건물들이 추가가 되면서 조금 헷갈리는 부분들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씩 알아가 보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는 집단수를 늘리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보통 집단수가 필요한 경우가 뭐냐면 건설 같은 거 할 때 집단수가 부족하다면서 추가 건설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집단수는 왼쪽 위에 여기 칠천사백칠십오라고 표시된 거 있죠? 이게 집단수고요. 이 집단수를 올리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새끼 서식지의 레벨업을 통해서 집단수를 올릴 수가 있고, 그리고 식사구역에 먹이를 보충하여 집단수를 증가시킬 수가 있죠. 자, 요게 바로 새끼 서식지입니다. 새끼 서식지를 레벨업 하면은 요렇게 집단수가 올라가게 되고, 현재 제 성레벨 구 레벨 기준으로 봤을 때 총 세 개까지 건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 맨 처음에 만들었던 요 식량고 있죠. 이곳에는 나뭇잎하고 과일을 보충시켜 놓을 수가 있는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지속적으로 소모가 됩니다. 자, 여기에다가 과일하고 풀을 채워 놓으면 뭐가 좋느냐? 또 집단수가 증가하게 되죠. 원래 저의 최대 집단수는 만 육백팔십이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에 있는 먹이가 전부 떨어지게 되면서 집단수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운송을 통해서 식량을 채워주게 되면은 바로 만까지 올라가게 되죠. 자, 그래서 이렇게 집단수를 올려주는 큰 이유는 건물 건설에 영향을 주는 게 하나 있고요. 그리고 또 벌집이 벌꿀을 생산하는 효율에도 영향을 줍니다. 벌집 같은 경우 상세를 보게 되면은 벌집 배양에 필요한 집단수가 나와 있거든요. 즉, 요 집단수가 부족하게 되면은 시간당 벌꿀 생산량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건물들마다 연계가 조금씩 되어 있습니다. 자, 또 연계되어 있는 거 살펴보면은 바로 요 물인데요. 물도 굉장히 중요한 자원입니다. 자, 물 자원을 이렇게 눌러보게 되면은 생산량보다 소모량이 더 크면은 물이 아예 쌓이질 않게 됩니다. 자, 물 같은 경우 자원이 부족하게 되면은 다른 자원들의 생산량이 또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생산량이 더 많게 세팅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물을 얻을 수 있는 수단들을 보게 되면은 일단 이슬 수집장, 이 나뭇잎을 세팅해 놔야지 물을 만들어낼 수가 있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기본적으로 지하샘을 레벨업 시킴으로써 나뭇잎을 넣지 않아도 물을 생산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까지 진행을 하면서 초반에 가장 많이 쓰이는 자원은 아무래도 요 사과, 그리고 나뭇잎, 그리고 물, 이 세 가지가 가장 많이 쓰이더라고요. 그리고 때마다 부족한 자원들이 있다면 야생동물을 사냥하고 또 그 보상으로 자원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야생동물을 사냥해서 보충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초반에 어려울 수 있는 기능들에 대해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또 알게 되는 정보나 또 질문 주신 내용이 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